그 다음엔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. 엑셀이든 피디에프든 아래 한글이든 모든 한글을 피디에프 파일로 불러오거든요. 그래서 내가 오늘, 오늘 브리핑하고 싶은 자료를 여기서 바로 꺼내올 수가 있습니다. 꺼내와서 여기서 또 크게 해서 보, 보고 싶은 게 있으면, 이건 저희 회사 자료인데요. 그때 한번 잘못, 작업을 잘못해서 이 부분을, 어, 오 밀리미터로 했어야 되는데, 오 밀리미터로 했어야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요런, 요, 요런 걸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앞으로 뒤로 버튼, 그 다음에 요거는 뒤에 배경, 칠판의 배경색을 바꿔줄 수 있는, 예, 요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요런 기능이 있죠. 아, 요, 요, 자, 이렇게 하이라이트 이런 기능도 있고, 그 다음에 커튼 기능, 보고 싶은 것만 내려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계산기도 있고, 수업 시간에 이렇게, 어, 문제를 내주고 선생님이 자, 이 분 안에 푸세요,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가서